아, 왜요, 왜요, 왜요?
목소리가 작아.
좋아, 와 하면서 박수 한번 해주세요. 와 하면서 박수! <laughs> 너무 좋아요. 조금만 참으세요. 야, 조금만 참으세요. 어우, 너무 경솔하면 사람들이 우습게 봐요.
진짜 그래요?
그럼요. 자, 그러면 내 나이가 어때서? 잘할 수 있어요?
당연하지. 잘 불러볼까요?
좋아요. 내 나이가 어때서 한번 불러볼까요?
얼른 찾아.
예, 잠깐만요.
그거야?
아, 예, 이거 같은데, 잠깐.
얼른 찾아!
아, 예, 예, 이거 같아요.
얼른! 저거 맞아? 저거 같은데?
예, 잠깐만요.
얼른! 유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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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! 유후! 같이 해요!
예, 같이 해주세요.
유후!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? 오빠 사랑해!
예. 마음은 하나요. 같이 불러요. 느낌도 하나요. 그대만이 정말.
내 사랑해요!
예, 예, 앞에 보세요. 자, 눈물이 나네요. 눈물이 나네요.
눈물이 나네요. 내 나이가 어때서. 인간아 어디 갔냐?
예, 사랑이 딱 좋은 나이인데. 잘 불러요. 예.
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
예, 불러세요.
차라리 펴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다. 유후!
예. 어우, 사랑하기 딱 좋아요?
당연하지. 이 노래 더 크게 알았죠?
예. 2절 더 크게 할 수 있어요. 잘할 수 있겠죠?
유후! 유후! 선생님 사랑해요. 오빠 사랑해.
야, 앞에 봐요.
오빠 사랑해요.
어우.
나는 남자가 좋아.
예. <laughs> 앞에 보세요.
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?
예, 앞에 봐요.
나 어때?
아니요, 앞에 봐요. 예. 마음은 하나요. 느낌도 하나요.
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
예, 앞에 봐요.
눈물이 나네요.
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다. 나 어때?
앞에 봐요. 예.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쳐
이 돈 어디 갔지?
<laughs> 바라보면서 야, 앞에 봐요.
이 돈 어디 갔냐? 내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네.
예, 앞에 봐요.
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네. 유후! 유후! 박수! 박수! 근데
예, 왜요? 왜요?
저기
왜, 누구요? 왜, 누구?
저기 잘생긴 총각!
아, 저기 말이요?
총각! 사랑해!
아니요. 저분 목사님이세요, 목사님.
목사님이야?
왜 목사님 맞아요?
목사님 왜 그렇게 잘생겼어?
<laughs> 아니, 목사님, 미남 목사님이에요.
목사님! 목사님! 아줌마 말고!
아, 아줌마 말고, 저기 목사님.
목사님! 내가
예, 와, 또 무슨 말 하시려고?
딸이 있는데
아, 결혼하셨어요, 목사님은.
결혼했어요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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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나. 내 딸을 시집 가야 되는데. 아이고. <laughs>